오늘은 에스겔서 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늘이 열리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말씀 중에 에스겔의 말씀 가지고 오늘부터 이제 말씀을 쭉 묵상할 터인데요. 아, 이번 달뿐만 아니라 다음 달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에스겔서의 말씀을 묵상해 나갈 것입니다. 에스겔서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스겔서의 이 말씀을 우리는 묵시문학이라는 말로 표현하는데 에스겔서, 다니엘서 혹은 요한계시록처럼 비유, 상징 혹은 환상의 내용이 많이 있는 이제 내용들의 성경의 내용들은 우리가 한번 읽고 쉽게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를 묵상하실 때에 성경 전체의 내용들을 같이 함께 묵상하시면서 도대체 에스겔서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을 보여주시며 에스겔을 통하여서 그 계시를 이 땅 가운데 이제 보여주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이제 묵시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이제 원래 묵시라는 단어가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일반 옛날에 과거에도 묵시라는 말을 사용하였어요. 묵시라는 말 자체는 묵은 잠길 묵자를 씁니다. 잠길 묵자와 그 다음에 보일 시자를 써서 이제 묵시문학이라고 했는데 그 말 그대로 이야기한다면 은연중에 보여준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은연중에 보여준다라는 이 뜻을 갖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요즘에 시스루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옷이 디자인에 보면 see, 보일 C, C와 through, 뭘 통해서 보인다라는 이 말을 원래 영어인데 그 영어의 말을 이제 차용하여서 시스루라는 패션을 만들어내서 이제 겉으로 볼 때 이제 은연중에 안에 이제 이 내용이 보이는, 비치게 만드는 그러한 옷들을 시스루 패션이라고 했는데 요즘엔 유행하는 것 같지 않고 과거에 좀 유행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것쯤에 그런 것처럼 은연중에 보여지는 것이 이제 묵시다라고 하였는데 사실 이러한 해석, 묵시라는 단어의 해석은 원래 원어인 아포칼립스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해석해서 묵시로 이제 해석한 것 같습니다. 아포칼립스라고 하는 뜻, 이 원어의 뜻은 무엇이냐면 베일을 벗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은연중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원래 가려졌던 것을 밝히 베일을 걷어서 보여준다라고 하는 뜻이죠.
마치 이제 모세가 그 밝은 광채 때문에 얼굴에 수건을 가렸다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완성된 이후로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하게 우리에게 다 밝히 보여짐처럼 계시의 문학, 묵시의 문학 자체는 reveal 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사용하여서 온전히 우리에게 계시되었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 계시록을 예전에 요한 묵시록이라고 말하기도 하였는데, 계시록이라는 계시라는 말은 revelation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reveal 이런 온전히 우리가 드러내서 보이다라는 뜻에서 revelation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온전히 보여주신 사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 가운데 드러내 보여주셨다라는 의미로 계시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환상이 있고 비유가 있고 상징이 있긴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과거에는 이해되지 못해서 이 계시가 완성된 신약 성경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히 이루어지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없었던 구약 시대에는 어느 정도 가려져 있어서 다 해석되지 못한 부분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복음으로 말미암아 완성된 그런 복음의 내용이 있으니 우리에게 reveal, 하나님의 계시가 이루어져서 완성된 계시로 우리에게 보여진다라고 하는 것이지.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것은 무엇이냐? 아직 예수님의 재림이 이 땅 가운데 완전히 이루어진 상태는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재림 때에 일어날 일들이 완전하게 이 땅 가운데 일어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미래에 일어날 일들도 역시 묵시 문학 혹은 계시록 가운데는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완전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완전하게 우리가 모든 내용이 완성된 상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아니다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혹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왜냐하면 묵시문학 혹은 계시록에 대한 이해가 사실 말씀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목회자들에게도 그렇게 쉬운 말씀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전체의 내용을 막 열심히 연구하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왜 이 묵시문학을 우리에게 주셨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오랜 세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신학적인 사상들과 또 성경의 모든 문맥들을 이제 비교하면서 이해해야 이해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 사사로이 풀게 되면 잘못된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많이 자신들의 사상을 세워나갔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우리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묵시문학, 이 계시의 문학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네 가지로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한번 보여주시죠. 묵시문학을 이해할 때 과거에 일어난 일이다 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역사 속에, 과거의 역사 가운데 에스겔이 기록했다면 에스겔이 살았던 역사 속에 일어났던 일이다. 다니엘이라고 한다면 다니엘의 역사 속에 일어났던 일이다. 이 에스겔이나 다니엘 역시 이 두 모든 이 선지자들이 과거의 바벨론이라고 하는 포로 시대에 살았던 선지자들 아닙니까? 그러므로 그 과거를 이해하는 것, 과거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은 이 묵시문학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묵시문학 안에는 이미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내용이 기록된 당시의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두 번째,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거기에는 이제 많은 비유와 상징과 환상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 혹은 예수님께서 재림하기 직전에 일어날 일들도 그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에스겔서를 만약에 예로 든다면 에스겔이 살았던 그 당시부터 시작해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까지 그 모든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에스겔서의 환상 중에는 사십 장부터 이제 마지막 사십팔 장까지의 내용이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 내용을 이해할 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토의 땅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을 지은 것이다 라고만 이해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복음으로 완성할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신약시대의 교회의 나라, 그 나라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이 땅 가운데 완성하실 그리스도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의 그림을 가지고 같이 이해하지 않는다면 이 묵시문학, 에스겔을 통해 우리에게 보인, 보인 환상이 온전히 이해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살았던 그 역사적인 그 시점부터 시작하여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온전히 이루실 그리스도의 나라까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미래에 일어날 일이다라는 그 내용까지도 우리가 이해하면서 봐야 그 모든 환상과 계시가 이해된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현재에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현재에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역사 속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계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이제 에스겔이 이런 환상을 봤어요. 마른 뼈의 환상을 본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마른 뼈의 환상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에 대한 예언일 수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모든 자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복음의 선포에 대한 내용일 수도 있다라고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왕 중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이루실 모든 사역에 대한 내용도 포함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 일어나고 있는 일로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예를 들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처음 오셨던 그 순간부터 재림, 완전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그 사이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상징적으로 이해하고 있다, 이야기하고 있다 라고 이해하는 관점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신학자들을 보게 되면 이 세 가지를 한 가지의 관점으로 가지고 보면서 그 이 묵시록을 이해하려고 하는 이 학파들이 존재합니다. 과거에 역사적으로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현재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야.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현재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과거에 일어나지 않은 일이야. 혹은 이제 현재에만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과거나 혹은 미래에 일어날 일은 아니야 라는 식으로 이해하는 학자들이 다 존재한다. 그런데 마지막에 이제 네 번째 관점은 무엇이냐면 복합적인 이해입니다. 이 모든 관점들을 다 가지고 성경에 있는 계시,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비유를 통해, 상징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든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지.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그 문맥을 가지고, 그래서 이 상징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야 되는지, 혹은 미래에 우리가 천국 소망과 이 땅 가운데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소망하고 살아가야 될 것인지, 이 모든 것들을 성경적인 모든 내용들을 다 복합하여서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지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이 네 번째 복합적으로 모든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묵시 문학 속에서만 상징적이고 비유적이고 또 하나님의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그 내용을 묵시 문학 속에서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모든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씀들을 이해할 수 있는 힌트를 숨겨놓으셨고, 성경책을 통전적으로 이해할 때에 묵시 문학이 좀 더 건강하게 교회에 또 성도들의 마음에 삶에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고 에스겔서를 이해하고 또 삶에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힘들다. 나 이해하기 힘드니까 넘어가 라고 에스겔서를 덮어주지 마시고 이제 이번 기회가 기회니까 천천히 한번 에스겔서를 이제 이번 달, 다음 달 계속해서 이해 가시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전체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실 그의 나라, 그의 나라를 소망하며 한번 같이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거에 일어난 역사적인 예를 가지고 만약에 에스겔서를 본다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일 절부터 삼 절은 굉장히 좋은 예예요. 왜냐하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이 과거에 이미 역사적인 사건으로 이 그 땅 가운데 일어났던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과거에 존재했던 시간 그리고 과거에 존재했던 공간이 그대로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의 생일날, 이제 에스겔이라고 하는 사람의 생일날, 자기가 삼십 세 되던 해에, 서른 살 되던 해에 라고 시간적인 내가 어떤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보았다라고 분명한 시간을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장소는 어디라고 말하냐면 그발강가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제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발강가라는 곳에서 열심히 지금 운하를 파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바벨론 시대에도 운하를 파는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서 그 운하를 통해 교역을 하고 군사를 이동하는 그런 기술이 그때에도 발전돼 있었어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가서 그발강가에 지금 앉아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의 이름은 엘리야예요. 아니, 에스겔이에요. 죄송합니다. 에스겔입니다. 그 에스겔은 바로 부시의 아들 제사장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에스겔이 스물다섯 살 때에 제사장, 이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 땅으로 끌려갔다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절 말씀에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유다의 열아홉 번째 왕이 바로 오늘 등장하는 여호야긴 왕이에요. 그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약 삼천 명가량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에 에스겔도 함께 끌려갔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오 년이 지난 거죠. 오 년 지난 후니까 스물다섯 살 때 끌려간 것이죠. 레위 지파며 이제 제사장, 이 가문에서 태어난 에스겔은 스물다섯 살부터 제사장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배우고, 그리고 서른 살이 되면 제사장이 되었을 것이지. 그래서 이제 서른 살이 딱 돼서 자기 생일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원래 만약에 이제 이 시온성, 예루살렘 성에 있었다면 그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런 시점이었어요. 근데 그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를 선지자로 지금 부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만약에 그가 유다 땅에 있었다면 예루살렘 성, 시온성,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제사를 섬기면서 이제 제사장으로 막 그의 직분을 시작할 수 있는 그 시점에, 이제 그가 포로로 끌려온 오 년 된 시점에 그발강가에 앉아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보여주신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환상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역사적인 과거적인 시점은 이제 그렇게 계시되었다면 환상에 대한 이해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어떤 환상이 등장하냐면 하나님께서 보좌 가운데 임하시는 사건, 그래서 에스겔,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스스로를 보여주시는 사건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라고 말하는 것이지. 이 환상은요, 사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명히 그 전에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과거에 존재했던 시간, 그리고 과거에 존재했던 공간이 등장하면서 그 시간과 공간 속에 지금 에스겔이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어요. 그런데 이 환상은 하나님에 관한 환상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에스겔이 본 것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그 환상은 에스겔에게 지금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이, 이해해야 돼요. 그 당시에만 존재했던 환상이 아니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영원한 분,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영원한 나라가 지금 에스겔에게 보여진 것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지금 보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사 장 칠 절에 동일한 환상이 우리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칠 절. 함께 읽습니다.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라고 말하며 에스겔이 본 환상과 동일한 환상이 아닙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본 환상도 똑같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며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하나님이 좌정하신 그 모습을 보는데 그를 시중 들고 그를 함께하고 있는 천사의 모습이 이와 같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에스겔도 같은 환상을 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는 이 묵시문학, 계시문학 안에는 영적인 이제 환상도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 영적인 환상 속에서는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도 우리에게 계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른 뼈의 환상이 삼십칠 장에 등장하고요. 성전의 환상이 사십 절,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모든 환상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 당시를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환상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역시도 이 땅을 지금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어지는 환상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상이라는 것 자체가 그 계시가 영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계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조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맥락과 문맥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에스겔서의 문맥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에스겔서는 처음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다 고발하고 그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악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이 오늘 등장한 일 장의 말씀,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게 만들어요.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이방 땅인 바벨론에서 에스겔에게 환상 가운데 임하셨지? 하나님의 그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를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지? 라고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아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었기 때문에 에스겔의 환상이 익숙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놀랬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는 어디에만 있었어요? 시온성에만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glory of God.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임재는 시온성, 예루살렘성, 다윗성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어디에 나타납니까? 그발강가에서 나타난 것이에요. 이방 백성이 사는 땅에서. 그러니까 에스겔만 놀란 것이 아니라 에스겔을 통하여서 이 계시의 말씀을 듣게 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어찌 된 일인가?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 땅에 임재하고 그의 영광 가운데 하늘문이 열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계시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놀랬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놀랄 수밖에 없는 사건이 그발 강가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에스겔서에 등장한다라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했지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잖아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당신의 사람들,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오라, 나오라 라고 말씀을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나중에 에스겔의 환상을 보게 되니까 그 성전 안에서 끊임없이 우상을 그 성, 하나님을 섬겨야 될 그 성전 안에서도 섬기는 그들의 모습 속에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떠나는 환상마저도 에스겔을 통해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떠날 수밖에 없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죄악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국을 만나서 심판받고 포로로 끌려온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에스겔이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부름을 입었을 당시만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지 않은 때였었어요. 아직은 소망이 있을 때였었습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이 계속해서 이제 심판을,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향하여서 심판을 약속하셨고 이제 심판이 임박하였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돌이켜라, 그 죄에서 돌이켜라, 회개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 그래서 이제 여호야긴 왕이 열아홉 번째 왕이라고 했는데 마지막 스무 번째 왕이 세워지면 그 땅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이제 유다 땅은 멸망하게 되어지죠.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미 강국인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고 남왕국 유다도 멸망 직전에 있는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역사적인 측면에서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이후에 그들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유다 땅 왕국이 온전히 멸망하게 되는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었다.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어떤 환상을 또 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시는 장면이 있어요. 그리고 열방을 향한 회복을 약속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회복은 이제 나중에 칠십 년 이후에 고토의 땅으로 들어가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곳을 통하여서 역사적으로 성취되기도 하지만 그 모든 약속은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까? 결국은 그 땅 가운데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온전히 임하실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땅 가운데 이루어질 예언이다라고 봐야 하는 것이지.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성을 헐라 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이 성을 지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 그러면서 그 성은 당신의 몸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결국 이 환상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온전히 한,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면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사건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언의 성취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그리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셨을 그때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임할 것임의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이 예언의 말씀을 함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에스겔이 살았던 역사적인 그 시대부터 그리스도 예수께서 온전히 이루실 그의 나라까지 우리가 통전적으로 다 이해하는 것이 에스겔서를 건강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 성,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이루어질 그날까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이 묵시문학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천국을 소망하고 온전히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이 바로 에스겔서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